했을 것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예, 말씀 제목인 너는 복이 될지라 에서 무엇이 내 눈에 가장 띌까 보시면 이 설교 제목에서 하나님이 보이시면 은혜가 됩니다. 모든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만 있다면, 발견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이 힘들수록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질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의 기자 시인은 우리의 삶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일평생 수고만 하고 슬픔을 당하다가 가는 게 우리의 삶이다 라고 하는 의미죠. 마치 오르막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르막도 점점 완만해지는 산이 아니고 점점 가파라지는 산과 같습니다. 어릴 때는 어릴 때 나름대로 고민도 있지만 세월이 흐르고 더 커서 겪는 어려움에 비하면 옛날에는 참 행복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그렇게 어느 정도 이제 다 올라왔다 싶을 때 이제 이제 걱정 없이 살만하구나 라고 하는 때가 오면 이제는 몸이 말을 안 듣죠. 쇠도 씹어먹을 나이에는 돈이 없어서 걱정이고, 어른이 되어서 돈을 한, 한참 잘 벌 때는 자식 키우고 대출금 갚느라 바쁘고, 이제 자녀도 다 키우고 사랑하는 나의 님과 함께 오손도손 살려고 하니 병원 다니느라 바쁩니다. 이렇게 힘, 힘든 인생 길을, 길을 누구나 다 걷는데 문제는 누구를 의지하며 그 사람이 사는가가 중요하죠. 믿고 신뢰하는 대상이 각자가 다 다른데 과연 그들이 믿고 신뢰하는 그 대상이 과연 그럴 만한 존재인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이 절대적인 신뢰는 세상 사람과 다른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얼마나 믿을 만한 분인지를 보는 것이죠.
본문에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이 아브라함에게 별명이 있죠. 믿음의 조상이다 라고 부릅니다. 믿음을 이야기하면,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 이야기하면 꼭 아브라함 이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생각하기를 아브라함의 믿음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했기에 믿음의 조상이라고까지 부르게 되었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별명이 어떻게 나왔는지 보면 로마서 사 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아브라함이 믿은 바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로마서에 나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아브라함의 생애를 창세기로 들어가서 직접 들여다보면 과연 아브라함이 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는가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이 들죠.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이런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만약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는 어떻게 해도 도저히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이 역사를 해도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수준의 믿음이었다라고 한다면 성경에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기록될 이유도 우리에게 전해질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아브라함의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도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가 가졌고 또한 우리도 가질 수 있기에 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고 그 믿음을 따라 너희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아브라함이 가졌던 이 믿음의 몇 가지 특징을 보아야 합니다. 첫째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격이 없는 데서 시작을 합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격이 없는 데서 시작하는 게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을 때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니 그 아들도 아브라함도 당연히 아버지와 함께 우상을 섬기지 않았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에게는 자식도 없고 나이도 많고 인간적으로는 그를 통해 뭐 하나 할 수가 없는, 여러분이 만일에 어떤 사람을 부르면 아브라함 같은 사람을 부르겠습니까? 아니죠. 여기서부터 바, 바로 믿음의 역사가 무엇인지가 우리에게 보이기 시작하죠. 우리가 아브라함을 볼 때 아브라함의 시작이 참 부족한 것처럼 아브라함만 그랬겠습니까? 야곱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첫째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셨습니까? 야곱이 에서보다 하나님을 더 잘 믿어서 선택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앞으로는, 앞으로 야곱이 잘 믿을 것 같아서 하나님이 선택하셨을까요? 그것도 아니죠. 뱃속에서 아무것도 안 했을 때 하나님이 은혜로 야곱을 선택하셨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을 줄 아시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거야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아브라함이나 야곱보다 더 많이 하나님의 사랑도 알고 구원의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돌아보면 잘 믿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헌신하게 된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보다 뭔가 남다른 게 있어서 선택하신 게 아니죠. 그런데도 우리 안에서는 자꾸 어떤 생각이 들어오면서 나를 높이려고 하느냐면, 하나님은 뭔가 선한 것을 내 안에서 다른 사람과 다른 무언가가 있음을 보셔서 우리를 택해 주셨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이 올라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을 따진 게 아니고 왜 우리를 택했냐면 그냥 우리가 좋아서, 우리가 좋아서. 왜 좋아하셨을까? 모릅니다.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이게 전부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 주님이 맡겨주신 여러 직분들을 가지고 섬길 수 있었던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여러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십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걸 기뻐하셨기 때문이죠. 내 눈으로 자꾸 나를 보면서 자격 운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볼 줄도 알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눈길로 다른 사람을 보아야 사랑이 흘러가죠.
그리고 나에게 주신 분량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며 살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흔들리거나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내가 잘해서 부르신 게 아니고 내가 이런 사람인 것을 아심에도 은혜를 베푸시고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이게 바로 바로 이 자격 없는 데서 시작하는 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자격 없는 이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은 그 믿음을 점점 자라게 하시죠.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말씀대로 떠납니다. 그래서 또 우리는 쉽게 생각하기를 아브라함이 대단한 것처럼 보여서 어떻게 칠십오 세의 나이에 고향을 떠나라고 하니까 떠나는가? 단번에 순종하는 게 가능한가? 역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해서 그 시작부터 나는 도저히 못할 그 일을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가 식구들을 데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났다라고 나와 있죠. 스데반 집사가 이 사실을 자세하게 사도행전에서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주의 깊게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나오는 이 구절은 오늘 본문 그 이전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란에 있기 전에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바로 거기에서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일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명령을 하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오늘 본문에 나온 똑같은 말씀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와 함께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났죠. 그런데 하란이라는 곳에 이르자 거기에서 멈춰버립니다. 당시 하란은 큰 도시였고 갈대아 우르의, 우르 문화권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마치 이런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 중국으로 가라, 아니면 저 먼 곳으로 너희를 인도하겠다라고 해요. 그럼 우리가 이제 한참을 걸어갑니다. 걸어가는데 인천이 보입니다. 인천을 가니 이제 앞에는 바다예요. 더 넘어가면 이제 우리나라도 아니죠. 우리 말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 바다 건너까지 가지를 못하고 인천 이 도시 살기 좋으니 여기서 살자, 힘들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눌러 앉았던 것이죠. 그렇게 하란에서 머물러 있을 때 아버지 데라가 세상을 떠나죠. 그 집안의 어른이었던 데라, 아브라함이 마음에 의지하고 있었던 데라가 세상을 떠나는 그때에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단번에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믿음으로 하면서 직행한 게 아닙니다. 그는 아직까지도 완전히 고향 친척 아버지 땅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아버지 데라가 없는 때 고향과 친척 아버지 집을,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다시 말씀하시니까 그때서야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절을 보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라고 하죠. 앞에 마침내라고 하는 말을 넣는 건 이런 거죠. 하나님이 부르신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가고 있다가 이제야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마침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아브라함을 보면서 꼭 나와 같구나. 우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겉으로 볼 때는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는 모습은 어쩌다가 한 번이고, 안락한 환경이나 여러 이해관계 앞에서 생각이 복잡해질 때가 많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좋은지, 아니면 잠깐 있다가 따르는 게 좋은지, 아니면 안 따라도 하나님은 날 용서해 주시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복잡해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개입하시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될 환경을 만들어 놓으셔서 하나님을 다시 찾게 하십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는 또 겨우 한 발짝씩 움직이죠. 믿음으로 즉각 반응하는 사람은 매우 드뭅니다. 저는 성경에서 믿음으로 즉각 즉각 순종만 하는 사람만 보이는 게 아니고 나 같은 사람밖에 안 보여요. 대표적인 예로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얼마나 이 요나를 보면서 저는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누구냐 하면 전 요나라고 했어요. 요나서가 짧아요. 짧으면서 읽기도 좋아서 참 요나, 참 너나 나나 이러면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어땠냐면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해라 라고 하니까 저 니느웨 저것들은 다 망해야 되는데 왜 말씀을 전합니까? 그대로 그냥 망하게 하면 좋겠구만 하면서 정반대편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다가 죽을 고생을 하고 억지로 니느웨로 끌려가죠. 끌려가서 니느웨에서 말씀 조금 전하다가 또 언덕 위에 서가지고 하나님 저 나라를 망하게 해 주옵소서 하며 보고 있는 이 요나를 보면서 참 나갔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좋아서 자발적으로 간 게 아니죠. 하나님이 끈질기게 설득하시고 또 설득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우리가 주께서 어떠한 일을 맡겨주시고 어떠한 삶을 살라고 하실 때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려고 하면 늘 드는 생각이 있죠. 나 같은 사람이 뭘 하느냐. 이런 괴로움이 모든 그리스도인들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주저앉아 버리라는 나를 설득하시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설득하시면 또 잠깐 힘냈다가 걸어가고, 어느 날에는 멈춰가지고 난 못하겠어 하고 들어 누워버리면 까마귀를 보내시면 먹어라 배고프겠다, 또 들어 누우면 또 먹어라 배고프겠다 하시며 또 걸어가게 하시고, 그러다 보니 어느덧 모리아 산까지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아주 긴 여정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루아침에 이삭을 바치겠다고 모리아 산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하란에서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자기 목숨 부지하려고 사랑하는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다른 남자에게 줘버리고, 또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그렇게 못 기다리고 사람의 생각으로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 그러한 오랜 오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모리아 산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믿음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애당초 모리아 산에 오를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나를 믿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서 거기에서 한 걸음만 조금씩만 더 앞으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 중에 넘어지지도 않고 시험에도 안 들고 늘 콧노래 부르며 가는 건 그건 정상이 아닙니다. 괴로운 일 당하면 하나님 앞에 우는 거예요. 주여 하면서 속 터져라 이야기도 하고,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말고 제자리에 있으면서 아, 나는 남들보다 더 많은 곳에 이르렀어 라고 하며 스스로 대단하다 하지도 말고 나를 끊임없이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 걸음씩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겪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믿음을 완성시키시는 것이죠. 말씀과 약속을 따라 무작정 떠났지만 눈에 보이는 땅은 전부 황량한 광야이고 백살은 다 되어가는데 자식 소리는 들리지도 않습니다. 아브라함 마음에 내가 혹시 그때 헛것을 봤을까? 내가 지금 이 고생하는 게 맞는 건가? 라고 하는 회의도 찾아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아브라함이 없었겠습니까? 그렇게 흔들릴 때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계속 약속을 하시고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밤마다 네가 하늘의 별을 볼 때 나, 나의 이 말을 떠올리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사는 형편은 그러면 어떻습니까? 백살이 다 된 아브라함이 많은 자손을 꿈꾼다는 것이 사치였던 것처럼 지금 우리 형편도 그럴 수 있죠. 젊은이들은 젊은이대로 고민이 많습니다. 죽어라 했어도 도무지 미래란 걸 꿈꿀 수가 없는 시대고, 그러면 노인은 괜찮느냐? 일생을 정말로 고생하시면서 먹을 거 안 먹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오셨는데 결과는 어렵고 외롭고 힘들죠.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을 우리가 꾸려갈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는 너무도 힘이 듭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의 방식으로 내가 따라가려고 하면 헛되고 헛되다는 말밖에 안 나오게 되죠. 우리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시려고 했던 그 원대한 구원과 그 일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자격 없는 그 사람을 불러주신 일에 대한 놀라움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방적으로 나타나셔서 떠날 것을 명령하셨고 꿈을 보이시며 그를 이끄셨습니다. 고통 없이 편하게 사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보며 믿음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기 살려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이스마엘을 낳기도 한 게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한번 부르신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믿음을 완성시켜 가시죠. 하나님의 그 열심과 능력이 이 모든 일을 이룬 것입니다. 나중에 아브라함이 어느 수준까지 가, 갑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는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그에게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여러 문제가 파도처럼 끊임없이 밀려오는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 중 하나이죠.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 방법을 쓰죠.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 문제를 안 만날 수 있는가라고 하면 이런저런 방법도 쓰지요. 오죽하면 종이에 글 써서 베개맡에 넣어놓기도 하고 속옷에 붙여놓기도 하고 문 위에다가 붙이기도 하고 별의별 일을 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수고와 슬픔이 가득하기에 때로는 너무 힘들고 버거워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도 원망스러울 때가 있죠. 그러나 그때 우리 안에 믿음이 역사하는 겁니다. 그 어려움을 만날 때 나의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나에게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선하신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힘들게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나를 더 강하게 하시려고 내 믿음이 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시려고 이것을 허락하셨겠지라고 하며 끊임없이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며 물으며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람에게 죽음은 모든 것이 끝이다라고 할 만한 일이나 하나님은 그 죽음을 만나도 망하지 않는 구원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채 이제 끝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죽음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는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이 된 것이죠. 우리는 약속을 붙들고 그냥 갈 뿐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하실 때 생각하십시오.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믿음도 보잘것없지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며 가는 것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너는 복이 될지라 하신 그 말씀 하나 보며 비틀거려도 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부름을 받고 백 세의 이삭을 낳았고 모리아 산에 오를 때는 이삭이 나무를 지고 직접 올라갔으니 백 세 이후겠죠. 대략 열다섯 살이라고 해도 처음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후에 그 모리아 산에 올라가는 데까지 몇 년이 걸립니까? 아브라함이 사십 년 걸렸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불릴 모습을 보인 게 사십 년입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해서 아브라함이 사십 년 걸렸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 참으로 귀한 일이죠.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의 구원을 넘치도록 누리는 게 먼저인 것입니다. 누린 사람들이 감당하는 부분이죠. 우리의 결심이나 열심으로 주의 일을 하는 게 아니죠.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많이 해보셨죠? 연초되면 내가 주를 위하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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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며칠 갑니까? 제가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요. 며칠 안 가요. 삼 일, 엄청 길어야 한 달이나 가면 잘했다고 스스로 칭찬할 정도죠. 우리에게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자격 없는 아브라함을, 야곱을, 요나를 택하시고 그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면서 복된 주의 백성 삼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믿는 믿음입니다. 삶의 어려운 순간이 와도 그러니 우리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이죠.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발견하셨으면 어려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저앉아도 하나님 부르며 다시 우리의 고개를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는 것이죠. 나의 잘못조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음을 우리는 나중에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평생에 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행복해하며 주님이 사랑으로 하시는 일 가운데 내 이 못난 작은 손을 보탤 수 있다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가, 이게 복이구나, 이게 은혜이구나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손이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을 본 사람은 아실 겁니다. 세상은 줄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참된 기쁨과 만족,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살피시고 이 귀한 일을 나로 하여금 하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사랑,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